네, 뉴질랜드 팀이 올해 전국체전에서 좋은 성적을 많이 올렸습니다만은 특히 볼링도 금메달을 땄습니다. 오늘 그 인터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번 그 전국체전에서 뉴질랜드 볼링팀 어땠어요?
어, 마지막 날까지 정말 애타게 금메달을 기다렸어요. 예, 그 개인전, 이 인전, 삼 인전, 오 인전 하면서 굉장히 마음 졸이고 또 우리 비앙카 선수도 굉장히 마음 졸이고 오랫동안 이 금메달을 기다린 그런 결과고 또 이 마스터전 금메달은 명실상부하게 전 세계 넘버원입니다. 이 우리 뉴질랜드에서 일어났던 아, 마스터전의 금메달을 땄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요. 많은 선수들이 응원해주고 또 많은 교민들이 응원해주고 또 우리 아, 본부에서 우리 본부 체육회 임원들이나 모든 분들이 열심히 밀어줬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으리라고 생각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Hello, Bianca. He told me that you are the uh, world number one. Is it correct?
No. No, we're working on that. Uh, maybe someday. At the moment, though, I did really well. Happy with the outcome and uh, gold medal for New Zealand. So,
You've got gold medal last year as well.
yes, two gold medals last year, and we got the trophy. <laughs>
And what was the difference between last year and this year?
Um, it's a big city, Seoul, so there was a lot of traffic, a lot of driving around. Um, really enjoyed the, the city itself, and the food was delicious. <laughs>
You can get uh, another gold medal next year.
Oh, of course, yeah. Three, three next year, maybe. <laughs>
Okay. Congratulations again. 어, 뭐, 그 앞으로 볼링 어떻게 했으면 메달 좀 더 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어, 요번에 많이 느끼고 또 배우고 가는데요. 어, 역시 에, 오랜 기간 준비를 잘한 팀이 좋은 성과를 낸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희도 어, 지난 일 년간 작년 대회 종합 우승국으로서 어, 많은 준비를 해서 선수 개개인의 점수들은 많이 향상이 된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어, 이번에 다른 나라의 경우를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지원과 후원을 통해서 어, 선수를 양, 양성하고 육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 이번에 좀 더 제가 많이 느끼고 이제 돌아가게 되면 우리 뉴질랜드 내 자원들을 어쨌든 총동원해서라도 그런 관리를 통해서 내년도 대회에 도전하고 싶습니다.
네.
다른 나라 팀들 보니까 선수들 층이 좀 상당히 젊어진 것 같아요.
네, 아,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인데 미국이 이번에 종합 우승을 했어요. 그런데 금메달을 어, 네 개나 땄습니다. 근데 그 미국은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런 후원 단체가 어, 이백이십만 불 유에스 달러, 유에스 달러 이십만 불을 어, 쾌척을 해서 그 재원을 가지고 선수를 육성하고 양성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 시상을 걸어주고 이런 어떤 어, 경기 운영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아주 단단히 준비를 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거에 그 강대국이라고 했던 많은 나라들이 사실 신문을 하나도 못 썼어요. 저희도 어, 실력 향상은 됐지만 에, 그런 활약을 하기가 너무 어려웠죠. 그래서 역시 준비를 잘하는 팀이 에, 대회에 우승국이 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년에 뉴질랜드 팀 준비 단단히 해서 금메달 다 쓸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가슴 속에서 정말 그 이 준비도 해야겠고 이 또 우승을 못하면 뭐 이런 어떤 뭐랄까요, 어, 마음이 굉장히 아프거든요.
네.
그러나 그것은 지나간 일이니까 내년도를 준비를 단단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네.